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우 엄마 현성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우 엄마 현성입니다. 오늘은 음, 여러분들과 모유수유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. 모유수유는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좀 더 적게 혹은 많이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. 제 얘기를 말씀드려보면 저는 약 삼십 개월 정도 모유수유를 하였습니다. 어, 그렇게 한 이유는 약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. 첫째로 저희 아이는 밤에 잠을 잘 잔 대신 낮에 정말 낮잠을 잘 안 잤습니다. 그래서 낮에는 정말 부산스럽게 아기지만 돌아다니고 울고 말하고 놀고 떼쓰고 그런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모유수유를 하면 잠깐의 낮잠 혹은 고요를 찾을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고요함을 위해서 모유수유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것도 길게요. 어, 그것이 첫 번째 이유였고요. 두 번째는 모유수유를 하게 되면, 어, 엄마에게 약 오백 킬로칼로리 정도의 운동 효과를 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하여 저도 약간의 그런 운동하지 않으면서 운동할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운동을 하지 않고 모유수유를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운동하지 않아도 나름, 음, 나쁘지 않은 몸매를 유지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그 부작용이 약 일 년 반 정도 후에서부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여러분, 모유수유의 장점은 잘 아시죠? 장점은 첫 번째, 당연히 분유값이나 이런 것도 들지도 않고 장소에 구애받지 않지는 않지만 뭐 나름 편안한 어, 어떤 준비물 없는 상황에서 모유수유를 할 수 있다는 첫 번째 장점과, 두 번째는 뭐 아이와의 애착 형성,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영양분 등등을 말하지만 그것에 대한 것은 여러 가지 뭐 찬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뭐 이렇게 딱 말씀드릴 만한 장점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열심히 봤던 육아서에는 그러한 장점들이 자세히 나와 있었는데요. 어, 그러한 장점들을 뒤로 하고서 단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. 일단 첫 번째는 어, 엄마가 엄마로서의 몸이 돌아오기까지가 조금 오래 걸린다는 것입니다. 실제로 소아과에서는 모유 수유를 매우 매우 어, 강조하고 찬성하고 두 돌까지는 먹으면 좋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막상 산부인과를 가보게 되면 어, 이제는 그만하셔도 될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를 돌 전후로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듣게 되었죠. 그 이유인즉슨 몸이 배란을 하거나 어, 월경을 하기까지의 그런 호르몬의 서클이, 순환 구조가 어, 모유수유를 하고 있으면 보통 깨지게 되는데, 그 자궁 쪽이 약하거나 그런 호르몬의 구조가 좀 약하게 짜여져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음, 그런 호르몬의 순환이 늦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아이를 낳기 전에, 그러니까 월경이 불규칙하고 주기가 한 사십 일 정도로 길었는데요. 어, 모유수유를 약 삼십 개월 정도 하면서 음, 무월경 기간이 어, 거의 삼 년에서 사 년 정도로 매우 지금 길게 나타나 있어서 어, 본의 아니게 난임센터를 다니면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매우 그쪽이 약한 경우였고, 저는 난소에 물혹도 있어서 수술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. 그렇게 극단적인 경우였기 때문에 해당되는 것이겠지만, 기본적으로 모유수유가 월경을 멈추게 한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고, 보통 돌이나 두 돌 이후에는 그것이 원활하게 돌아간다라고 하지만 저처럼 아주 아주 오래 걸리면서 어, 일종의 호르몬의 순환을 어렵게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사실. 사실 음, 그동안 저도 한 번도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.
하지만 어, 만약에 둘째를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부분을 조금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또한 조금 늦게 둘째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어, 다소 이러한 점들이 좀 미리 준비됐으면 좋지 않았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그 외에도 어, 엄마의 어떤 신체적 구조라든지 어, 그리고 기분 변화, 사실 임신했을 때의 기분 변화가 매우 어, 활발 혹은 뒤죽박죽으로 나타나죠. 그 마음 상태가 모유수유를 하는 동안 상당히 지속되게 됩니다. 그래서 거의 저는 이십사 개월에서 삼십 개월 사이까지도 아이가 꽤 크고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매우 감정의 기복이 심한 상태로 지내게 되었습니다. 슬픈 상황이지만 그런 상황들이 지속되었었고요. 어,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는 아이가 말을 하기 시작하니까 사실 모유수유라는 것을 뭐 집 안에서든 밖에서든 표현을 하게 되는데, 뭐 함께 나간 어떤 모임 자리라든지 뭐 하다못해 문화센터에서라도 언제든 모유수유를 원하는 어떤 일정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그 어떤 찾는 행위 등을 하는 매우 곤란한 상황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. 뭐 다행히 뭐 아이 엄마니까 별 문제는 없었지만, 음, 만약에 뭐 지하철이나 버스라든지 이런 상황에 있었을 때 큰 아이가 약간 큰 소리로 얘기를 하면서 모유수유를 원하는 경우는 다소 좀 당황스러울 수 있는 거죠. 예전에 아빠 어디가라는 프로그램을 보면서 윤후가 어, 약 네 살까지 모유수유를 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었는데, 어, 저는 어, 네 살이라고 생각을 했으나 그게 실제 제 이야기가 됐었습니다. 뭐 물론 여러 가지 좋은 점들도 많고 아이가 튼튼하게 자랐다라는 점은 있지만 실제로 뭐 중이염도 백 일 정도에 왔었고 돌 무렵 고열로 입원도 했을 정도로 사실 뭐 정말 무병하게 지냈다라고는 할 수 없었습니다. 음, 다만 뭐 엄마와의 애착관계도 좋았을 수는 있지만 그 와중에 어, 변화되는 호르몬으로 인한 제 짜증과 분노가 아이에게 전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어, 아쉬움도 좀 있고요. 하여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모유수유가 아주 좋을 수 있다라는 어, 소아과 의사분들의 의견에 대해서 매우 존중을 하나, 엄마와의 애착관계만 잘 유지가 된다면 모유수유만큼이나 뭐 분유수유 등도 매우 엄-, 엄마와 아이에게 좋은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 호르몬 조절이 조금 어려우신 부분이 있다면 꼭 산부인과 상담을 미리미리 잘 받아보시길 바래요. 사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며 어, 모유수유에 대해서 잘 나와 있는 책입니다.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이 년 동안 어, 다수의 유선염과 어, 여러 가지 통증과 어, 압박을 겪으면서 잘 이겨낼 수 있었는데요. 기본적으로 아이가 매우 모유를 잘 먹는 아이일수록 유선염이나 이런 것에 걸리기가 쉽습니다. 따라서 어, 여러 가지 전문 책을 참고를 하시되 또 자신이 몸이, 자신의 몸이 주는 메시지와 아이의 어떤 메시지를 잘 서로 확인하셔서 건강한 모유수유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엄마들과 아이들의 건강을 응원하면서 동네 엄마 현성, 오늘까지는 어, <laughs> 동네 엄마 현성의 오늘의 메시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빠이.